자, 흔히 어르신들이 하시는 말씀 중에 돈은 버는 것보다 쓰는 게 더 중요해, 이런 말씀 많이 하시죠. 그렇습니다. 돈은 열심히 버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얼마나 잘 관리하고 착실하게 합법적으로 불려나가느냐, 이것도 그 못지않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준비를 해봤는데요. 돈을 정말 제대로 관리하고 잘 굴리는 법을, 지름길을 알려주시는 전문 재정 컨설턴트들을 만나서 깊은 이야기, 심도 있는 이야기 알기 쉽게 들어봤습니다. 귀 세우시고 갑니다.
서울시 강남구에 위치한 한 생명보험사의 사무실. 이른 아침부터 패기와 열정으로 바쁜 하루를 준비하는 사람들. 오늘 우리가 만나볼 이들은 바로 전문적인 자산관리를 돕는 인생 설계의 도우미, FC라는 이름으로 우리에게 익숙한 재정 컨설턴트들.
고객의 재정에 맞춘 재무 설계를 바탕으로 보험 설계를 담당하는 전문 금융인을 말합니다. 과거 보험 설계라 하면 고객의 재무적 상황을 고려하여 정확한 진단을 내리고 재무 설계를 하기보다는 친분과 인맥을 통한 판매가 주를 이루었으나 현재 FC는 전문적인 금융 지식을 습득하고 고객의 눈높이에 맞춘 세심하고 정직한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곳의 경우 한국기업평가에서 6년 연속으로 보험금 지급 능력 AAA 평가를 받았을 만큼 최고 수준의 재정 건전성을 인정받고 있는 곳.
저희 회사에 대한 소개를 크게 세 가지로 나눠 말씀드리자면, 첫째, S&P, 무디스 등 세계적인 신용평가 기관들로부터 튼튼한 재무 건전성과 안정성을 평가받고 있고, 둘째, 업계에서는 보험사관학교로 불릴 정도로 체계적인 교육 시스템과 영업 노하우에 대한 공유 문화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셋째, 동종업계 대비 최고의 능력과 대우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은 160년이라는 전통이 이어왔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단순한 상품 판매 위주의 과거와는 달리 통합적인 자산관리를 돕기 위한 전문성이 강조되면서 재정 컨설턴트들의 역할도 위상도 과거와는 많이 달라졌다는데,
일단 굉장히 만족한 삶을 살고 있고요. 일단 그 이유라면 일단 저희 팀원들의 나이를 보면 대체로 30대 초반에서 20대 후반 정도 나이가 됩니다. 굉장히 도전적이고 또 그 진취적인 나이인데 같이 팀원들끼리 모아서 또한 뭔가 공유하고 뭔가 또 공부를 하다 보면 굉장히 활력소가 되고 또 아침에 조회를 하시 활기 있고 또한 긍정적인 에너지를 많이 얻는 것 같습니다.
최근 전문적인 자산관리의 중요성이 부각되면서 개인의 자산관리 역시 전문가에게 맡기고자 하는 이들이 늘고 있는 추세. 늘어나는 고객 수요에 따라 필요한 전문 인력의 수요 역시 급증. 현재가 아닌 미래, 그것도 고객의 평생을 함께할 동반자라는 마음가짐으로 일을 하기에 직업에 대한 책임감도 남다른 이들.
FC라는 직업은 누구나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과거와 달리 재무설계사는 전문적인 지식을 바탕으로 고객의 자산관리와 재무설계를 계획해주는 일이라서 그만큼 전문적인 금융 분야입니다. FC라는 직업을 생각하고 꿈꾸는 분들에게 진심으로 해주고 싶은 말은 FC는 고객의 미래를 책임지는 일이기에 그만큼 보람도 많고 또한 능력 대비 최고의 대가를 받을 수 있는 장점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진취적인 도전 정신을 갖춘 분이라면 최고의 선택이라고 자부합니다.
직업적인 측면에서도 고소득과 명예를 함께 얻을 수 있는 유망 직종으로 알려지면서 재정 컨설턴트를 희망하는 이들은 더욱 많아지고 있다는데, 자신의 소신과 가능성을 믿고 전문 재정 컨설턴트의 길을 택한 이들. 재정 컨설턴트라는 직업의 전문성과 전망에 대한 인식이 달라지면서 예전과 달리 일찍부터 자신의 길로 택하는 이들도 늘고 있다는데,
팀원들은 대부분 나이 젊습니다. 가지고 낮에는 정말 열심히 일하고요.
내가 도대체 몇 개들을 쓰는 거야?
저녁 때는 이렇게 친목 도모와 또 쌓인 피로를 풀기 위해서 간단하게 맥주 한 잔 먹고 있습니다.
사인하기가 힘들어, 사인하기.
뭐 꽉 막히는 사무실에서 이렇게 마감이라든지 뭐 일에 대한 업무를 마치는 것보다는 이런 자리를 가지면서 서로 친목 도모하면서 그냥 서로 편안한 분위기에서 좀 마지막 마무리를 하는 겸 이런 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쁜 만큼 보람 있었던 하루의 마무리. 자신이 흘린 땀과 노력만큼 누군가의 인생은 더욱 탄탄해졌으리라는 뿌듯함은 고된 하루를 더욱 의미 있게 만들어주는데,
자, 들어가자!
FC라는 직업은 성공과 더불어서 누구에게나 힘이 되고 누구에게나 도움을 줄 수 있다는 보람이 있는 직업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직업보다 소중하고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누구보다 열심히 노력하면 그만큼 보람과 성공이 뒤따라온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저 같은 젊은 사람들을 포함해서 누구나 다 같이 한번 도전해봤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네, 말씀하시는 거에서 얼마나 공부를 열심히 하셨는지 이게 묻어나죠. 그렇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했기 때문에 연봉도 부러운 수준이죠. 근데 연봉도 연봉이지만 이분들 하시는 말씀에서 느껴지지만 말이죠. 남의 재산을 착실하게, 그러니까 남의 인생을 갖다가 더 윤택하게 해준다는 데 있어서 보람을 느낀다 하시는 분들, 이 직업도 굉장히 매력이 있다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해주네요. 자, 아무튼 똑같이 버는 것 같은데 내가 저 사람보다 더 버는 것 같은데 왠지 나만 안 쌓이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 이런 전문가들의 이 도움 받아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맛있는 이야기에서부터요, 유망 투자 정보까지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알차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날도 풀린 만큼 저희들도 더 열심히 뛰어다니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죠. 고맙습니다.